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글로벌 교육 인재 전략위원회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산림청과 경기공유학교와 늘봄학교 운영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 학교지원본부는 오는 8월 중순까지 학교 내 천장형 공기순환 장치에 미세먼지 저감 필터를 청소합니다. 경남교육청은 교육감과 함께한 대학 진학 전문위원단의 10년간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대전 서부교육지원청은 대전광역시 체육회와 함께 관내 학생 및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스포츠과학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의정부교육지원청은 오는 7일까지 의정부 한국어 공유학교 3기를 운영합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교육부는 지난 2일 글로벌 교육·인재 전략위원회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글로벌 교육협력의 중장기 비전을 수립하고 글로벌 교육 의제 선도 전략을 모색하기 위해 지자체와 유관기관까지 확대해 폭넓은 의견 수렴을 진행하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는 한성대 김은주 교수가 글로벌 교육협력 목표의 재구조화 필요성을 강조하고 주요 과제를 제안했으며 서울시 김정묵 대학협력정책팀장이 지역혁신 중심 대학 지원체계를 활용한 대학의 글로벌 역량 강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또한 대학과 함께하는 글로벌 미래혁신 성장 도시 서울이라는 비전 아래 글로벌 산학협력과 미래산업 인재 양성 방안 등을 공유했습니다. 주제 발표 이후에는 민간 전문가와 다양한 유관기관 관계자들이 토론에 참여해 글로벌 교육협력 발전 전략에 대한 다각적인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경기도교육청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난 2일 산림청과 경기공유학교와 늘봄학교 운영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생태교육과 기후위기 교육 전문가와 협력해 학생 수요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경기공유학교와 늘봄학교에서는 사람과 동식물의 관계를 배우고 기후위기 시대에 지속 가능한 숲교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양 기관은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경기공유학교 프로그램 운영 등 국립수목원과 협업 증진, 늘봄학교 숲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보급 등에 적극 협력할 예정입니다.
세종시교육청 소식입니다. 세종시교육청 학교지원본부는 오는 8월 중순까지 학교 내 천장형 공기순환 장치의 미세먼지 저감 필터를 청소해 학교 업무를 경감하고 학생 건강을 보호합니다. 천장형 공기순환기는 실내 오염물질을 배출하고 공기질을 개선하는 장치로 고농도 미세먼지와 유해 공기로부터 학생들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재 세종시 관내 유초중고 특수학교 141개 교에 총 7,328대의 천장형 공기순환기가 설치돼 있습니다. 미세먼지 저감 필터 청소에는 많은 예산과 인력이 필요해 학교에 부담이 되어 왔습니다. 이에 세종시교육청은 학교 업무 경감과 학생 건강 보호를 위해 오는 8월 중순까지 관내 141개 교에 공기순환장치 7,328대의 오염 및 손상 여부를 점검하고 청소를 실시합니다. 경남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남교육청은 진학지원 정책의 발전적 방안을 모색하고자 지난 1일 교육감과 함께한 대학진학 전문위원단의 10년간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대학진학전문위원단은 고등학교 3학년 담임과 부장교사 가운데 경험이 많은 교사와 진학 상담 역량이 뛰어난 교사, 수능 출제와 검토 경험이 풍부한 교사 100명으로 구성돼 있으며 상담 지원팀, 자료개발팀, 전형 연구팀, 문항 분석 출제팀으로 활동합니다. 위원단은 매년 7월에 열리는 아이조아 대학진학 박람회 상담을 비롯해 중학교 3학년과 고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 학생, 학부모를 위한 1대1 개별 맞춤형 진학 상담과 수능 대비 마무리 자료집 제공, 수능 대비 자기주도 학습 자료 개발 등을 합니다. 이날 교육감 취임 이후 10년간의 대학진학 전문위원단 활동과 올해 열린 제14회 아이조아 대학진학 박람회 영상을 공유했고, 대입정보센터와 대학진학전문위원단을 활용한 단위 학교의 진학 역량 강화 계획을 토론했습니다. 대전시교육청 소식입니다. 대전 서부교육지원청은 대전시 체육회와 함께 관내 학생 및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스포츠 과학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우수 학생 선수 육성 및 건강 체력 향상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은 대전 서부교육지원청과 대전시 체육회는 서부 관내 학생들의 건강 체력 향상과 학교 체육 업무 효율성 향상을 위해 체력 측정 전문가가 학교를 직접 찾아가 체력을 측정해 학생 체력 평가 시스템을 지원하는 사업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학생 선수를 대상으로는 전문 체력 측정, 인권 교육 및 도핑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2일에는 대전 구봉중학교에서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전윤걸 전문 강사를 초빙해 대전 구봉중학교, 대전 정림초등학교 육상부 학생들을 대상으로 도핑 방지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윤걸 강사는 공정하고 건전한 스포츠 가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를 실현하기 위한 도핑 방지 교육의 중요성을 교육해왔습니다. 학생 선수들은 훈련 과정 속에서 섭취하는 다양한 음식물과 약물 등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자신의 건강과 경기력을 최적화할 수 있는 정보를 얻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의정부교육청 소식입니다. 경기도 의정부교육지원청은 오는 7일까지 의정부 한국어 공유학교 3기를 운영합니다. 의정부 한국어 공유학교는 초중고 특수학교 다문화 학생을 대상으로 한국어 교육과 상호 문화 이해 교육을 통해 기초학력 부진을 해소하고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는 학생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습니다. 한국어 공유학교 3기는 방학 중 다문화 학생의 꿈을 키우고 관계 역량과 디지털 역량을 함양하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SW 미래체험 경기센터, 의정부시 가족센터, 의정부 천문대와 협력해 의정부의 특색을 살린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 한국어 공유학교 3기 프로그램은 한국어 연계 SWAI 로봇 체험과 세계놀이 및 만들기 체험, 진로 체험, 세계 요리 만들기 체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교육계 행사 이모저모입니다. 인천시 행사 소식입니다. 제74주년 인천상륙작전 기념행사가 오는 19일부터 다음 달 12일까지 25일간 인천 지역 곳곳에서 다채롭게 열립니다. 희생으로 얻은 자유 국제평화도시 인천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기념식과 추모 행사, 시민 참여 행사 등 3개 분야에서 총 30개의 행사가 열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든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이 우리의 행동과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